우리 애 이번에 수학 레테 봤잖아. 애가 지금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수학 진도는 초등학교 오 학년 거 나가고 있거든? 아, 이게 전문가들이 지나친 선행은 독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나는 좀 적당한 선행은 있어야 되는 것 같아. 그래야 애가 자신감이 생기더라고. 근데 이제 문제는 구멍이 없이 배우고 있는지, 구멍이 있다면 요거를 어떻게 잘 찾아내서 보완을 해줄 수 있는지, 요게, 요게 진짜 중요한 것 같더라고. 복습한다고 뭐 문제집 여지까지 한 거 싹 꺼내놓고 틀린 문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풀게 할 수도 없고.
근데 진짜 상위 일 퍼센트는 완성도에서 결정된대잖아.
그치. 그래서 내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구멍난 선행을 어떻게 잘 메꿔줄 수 있는지, 그리고 이왕이면 복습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지. 이게 하는 김에 복습까지 싹 되면은 너무 좋잖아. 내가 집에서 이제 그 복습 심화형 문제집을 가지고 풀게 하고 오답을 시키고 이렇게 해봤거든? 근데 이게 어디가 구멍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게 이게 쉽지가 않은 거야. 애가 막상 내 앞에서 풀게 하면 또 다 푼다? 그럼 또 애는 자기 아는 문제 또 풀겠다고 짜증내고, 그럼 뭐 애랑 막 싸움만 나고. 저번에 친구 딸이 전교 십 등을 했다 그래가지고 수학 복습을 어떻게 시키느냐 이제 물어봤더니 일주일에 한 번씩 대치동 전국 레테로 이 심화까지 복습을 다 시킨다고 하더라고. 이 레테스쿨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대치레테랑 전국 레테 이렇게 둘로 나뉘더라고. 대치레테가 대치동 수준의 상위권 학생들한테 추천을 하는 테스트고, 전국 레테는 전국 평균 수준이어가지고 대치레테 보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학생들한테 추천을 하는 그런 테스트라고 하더라고. 대치동에 레테를 보러 갔는데 아니 무슨 대기를 막 육 개월, 팔 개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포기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는 볼 수 있더라.
와, 대치동 그렇게나 걸린대?
그니까 어, 아, 무슨 그만큼을 어떻게 기다려서 하고 있어. 이제 우리 애는 한 학년을 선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 한 학년 높은 대-, 대치 레테에 신청을 했거든. 근데 이제 그 첫 레테스쿨 때 입학 레테라는 게 있어. 근데 요거는 이전 과정들을 쭉 한번 이제 복습을 한다라고 생각하고 좀 부담 없이 진행을 할 수가 있, 있는 거지. 그리고 일요일에 애들 맨날 막 늦잠 자고 뭐 이렇게 그냥 시간 보내는데 그 시간을 딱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야. 이제 레테스쿨 접속을 해서 프로그램을 딱 켜면은 선생님이 줌으로 딱 지켜보고 계시는데 이게 진짜 시험 보는 것처럼 긴장감 조성이 딱 되더라? 그래가지고 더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더라고. 그리고 이제 애가 잘 입력을 하고 있나 요거를 또 지켜봐주고 계시니까 뭐 민호보다 조금 어려도 걱정 없을 것 같아. 음. 이제 그렇게 세 번 시험을 보는데 이제 요거를 한 번 시험을 볼 때마다 시험 결과를 바로바로 딱 볼 수가 있어. 그- 그게 너무 좋더라고.
결과 어떻게 봤는데?
이게 이제 그 전국레테 앱이 있는데 거기로 메시지를 보내주고 성적은 등급이랑 백분위 이렇게 알려주고.
아, 편하네.
그치? 그래갖고 이제 딱 첫 성적표를 받아봤는데, 어, 아, 이게 대치동 수준에는 좀 못 미치더라고.
대치동 수준이면 어려운 거 본 거긴 하잖아.
아, 이게 나름 학교에서나 학원에서나 어? 수학 좀 잘 한다고 기고만장해 있었단 말이야. 뭐 이번에 정신 똑바로 차리게 된 거지. 대치레테를 이제 시험을 다 보고 나면 담당 선생님이 우리 아이 성적 관련해서 상담을 해주시거든. 근데 이게 전문가는 좀 다르다? 대치동 선생님이라 그런가 아무튼 우리 애를 직접 본 적이 없는데도 너무 정확하게 평가를 하는 거야. 나 진짜 놀랬어.
어떤 식으로 와?
아, 이게 음. 지금 이제 요거 보면 요렇게 오는데 그 우리 애한테 어떤 잘못된 풀이 습관이 있는지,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앞으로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런 구체적인 해결 방안까지 딱 제시를 해주는 거지. 상위권 애들이랑 최상위권 애들 그 차이가 처음 보는 문제를 대하는 태도라고 하더라고. 이 최상위권 애들은 처음 보는 문제를 딱 제한된 시간 안에 되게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을 한대. 그러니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공부법이 테스트라고 하는 건가 봐. 이게 그릿이 올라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공식적인 테스트를 좀 자주 봐야 되는 것 같아. 우리 애가 옛날에는 틀려갖고 오면은 막, 어, 뭐, 자기 실수한 거라고 막 그러더니 요즘에는 이제 지가 딱 실력을 인정을 하고 그거를 메꾸려고 하는 그런 태도로 바뀐 게 이게 너무 대견해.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딱 정확하게 실력 테스트를 하고 그다음 복습까지 한 번에 딱 되니까 이렇게 꾸준히만 하면 이게 완벽한 수학 공부법이 아닌가. 나는 좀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 지금 무료 테스트 할 수 있다고 하거든? 그러니까 그냥 부담 없이 가서 해보는 거 완전 추천. 우리 아이의 실력을 냉정하게 딱 테스트를 할 수 있는 <laughs> 기회니까 추천.